중소벤처기업부는 이천이십오 년 중소기업 수출바우처 삼 차 지원 사업에 참여할 중소기업을 이번 달 삼십 일까지 모집한다고 밝혔습니다. 수출바우처는 디자인 개발, 전시회, 특허 지재권 등 수출에 필요한 마케팅 서비스를 중소기업이 필요한 만큼 활용해 수출 역량을 강화하는 중기부의 대표적인 수출 지원 사업입니다. 그간 수출 중소기업과 관련 업계는 글로벌 보호무역 심화에 신속히 대응할 수 있도록 수출 바우처 지원을 확대해달라고 건의해 왔습니다. 이에 중기부는 이번 추가 경정 예산에 팔백구십팔억 원을 반영해 참여 기업을 추가 모집합니다. 이번 삼 차 지원에서는 패스트트랙 방식을 적용해 사업 신청 후 일 개월 이내에 신속하게 지원합니다. 기존 수출바우처 선정 절차가 최소 삼 개월 이상 소요됐던 것과 달리 신청부터 지원까지 일 개월 이내로 단축됩니다. 또한 참여 요건을 수출 중소기업 전반으로 확대하고 예비 수출기업도 지원 대상에 포함했습니다. 수출 다변화와 관세 분쟁 해결 등을 지원하는 관세 대응 패키지도 지원합니다. 삼 차 선정기업도 일, 이 차 선정기업과 동일하게 국내외 전문 법인 등으로부터 맞춤형 관세 컨설팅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. 중기부 이순배 글로벌 성장정책관은 수출바우처가 글로벌 수출 전선에서 든든한 디딤돌이 돼 중소기업이 대외 환경에 흔들리지 않고 새로운 성장 동력을 이어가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.